네, 마더텅 75쪽 10번입니다. 자, 여기 마디 X 있고 T1, T2 있고 기역, 니은, 디귿이래요. 주의할 점! 디귿이 우리가 아는 디귿이 아니에요. 절반이에요.
절반.
그래서 H대 절반입니다.
네.
그래서 얘도 이제 그러면 X가 만약에 2알파 준다고 쳐볼게요. 그럼 기역은?
마이너스.
네.
니은?
플러스 알파.
디귿은?
마이너스 5.
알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보면 A 대 길이 1.6 줬고 T2일 때 기역 길이 니은 길이 같다 줬고, 그러면 둘이 같다는 거네. 그렇다면 A 대랑 디귿을 한다?
오?
그럼 니은을 알게 되는 거 아닐까?
그죠.
왜냐면 A 대가 니은 더하기 디귿 두 개니까.
네, 그쵸. 네.
그러면 0.5네. 이거 두 개 더하면 0.8이고 두 배 하면 1.6이니까.
아.
여기서도 이제 그럼 그거 이용하면 되겠다. 그쵸? 아, 그럼 0.5니까 이것도 나왔네.
그죠. 네.
여기도 A 대 1.6이죠 어차피.
네.
그러면
아.
아, 그치, 0.1이죠. 아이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플러스 0.2 마이너스 0.2. 아, 얘는 줄어드는 게 아니라 늘어나는 거였네. 그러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0.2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이게 수축이고 얘가 이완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0.3. 바로 그냥 X 길이. 그러면 X는 T1일 때가 수축이고 T2일 때가 이완이니까 길 수가 없고요. T2일 때 니은 0.5 맞고요. T1 기역 T2 H대, H대가 2디귿입니다. T1 기역은 0.3, T2일 때 2디귿은 0.6. 아, 야, 낚시네 이거. 같지 않죠. 정답 2번입니다. 네.